저는 지금 안대동 성당터에 와 있습니다. 함열이죠. 함열 성당의 전신입니다. 이쪽 익산 지역에 천주교 관련된 사적지들이 많이 있습니다. 뭐 여산 성지도 있고 나바위 성지도 있고, 이 안대동 성당은 이제 이쪽 전라도 지역의 초창기 성당 중에 하나죠. 하나였죠. 근데 나중에 이제 성당이 함열로 옮겨가면서 폐쇄가 됐는데, 그래도 이 오래된 성당입니다. 1909년 또는 10년 이 정도의 설립이 됐다고 하지만 신앙 공동체 역사는 그보다 더 오래됐죠. 그리고 이 건물도 이제 일제시대 때 지어진 건물인데 원래 좀 일본식으로 이렇게 지었던 것 같아요. 사진을 보니까. 근데 나중에 이제 벽돌을 쌓고 또 종탑을 세웠고, 그다음에 이제 거기에 딸린 건물, 사제관 건물이 또 그대로 남아있고, 또 복사가 썼던 건물이 그대로 남아있고, 또 나중에 후에 6.25 무렵에는 이제 구호물자, 바로 이 호남선 철도가 옆으로 지나가죠. 거기에서 내린 구호물자를 이 성당에 모아놨다가 이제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그런 중간 역할을 했던 그 창고가, 화강암으로 지어진 창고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 시대의 건물들을 볼 수 있는 중요한 문화유산이죠. 그런데 이 성당이 이제 함열로 옮겨가면서 폐쇄가 되고 이제 관리가 잘 안 되면서 이것을 이제 어떤 공장에 임대를 해줬어요. 이제 그것이 상당히 안타까운 것인데, 그러다 보니까 내부의 것들이 다 파괴되기도 하고 없어진 것도 많고 참 안타깝죠. 그래서 이제 뜻이 있는 분들, 특히 신자들이 또 여기 출신 신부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힘을 모아서 여기를 보존해야 되겠다. 참 훌륭한 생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한 끝에 익산시 향토 문화유산으로 등록이 되어서 이제 체계적으로 여기를 복원하고 관리하고 이제 여러 사람들에게 소중한 문화유산으로 남겨줄 수 있게 되었다. 참 그건 중요한 성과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. 이렇게 폐쇄된 이런 것들을 잘 또 보존하고 복원하는 것, 또 우리가 우리 문화유산을 잘 지키는 것 참 필요한 일이다 생각을 합니다. 이 안대동 성당이 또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여기가 성당 내부입니다. 주물 공장에 이 성당을 임대해주면서 내부가 많이 파괴가 됐고, 그러나 기본 골조는 이제 남아있죠. 그리고 현장에 보면 상량문이 남아 있습니다. 이제 1935년에 이 건물을 지었다고 하는 내용이 있어요. 이제 사진에 보면 일제시대에 지어졌기 때문에 일본식 건물로 지어졌는데 나중에 이제 벽돌을 쌓고 종탑을 또 세운 그렇게 좀 변형이 된 형태인데, 그래도 이 안쪽에 골조가 그대로 남아 있어서 여기를 잘 복원하면 또 훌륭할 거라 생각해요. 옛날 성당 모습을 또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그 흙벽을 또 볼 수 있는데, 흙벽이 이제 처음 지었을 때의 벽이라고 그래요. 이제 바깥쪽은 벽돌이 이렇게 쌓여져 있고, 이게 이제 안쪽은 초기 성당의 모습이고, 바깥쪽은 이제 나중에 또 변형된 그런 성당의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루로 되어 있었다는 것을 또 알 수가 있는 그 밑에 창, 그 환기창을 또 볼 수가 있죠. 이런 곳은 잘 복원을 해서 이제 문화시설로 이용을 할 수도 있고, 또 여러 전시시설, 전시공간 이런 것으로도 활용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이런 모습은 당시 어떻게 성당을 지었는지, 이 건물을 어떻게 지었는지를 알 수 있는 또 자료이죠. 특히 일제시대 때 어떤 식으로 건물을 지었는가. 이 나무 심을 넣고 거기에 흙을 바른 그런 형태. 이제 이 안쪽 것이 그 처음 성당의 골조이고, 이제 바깥쪽 여기가 이제 벽돌을 쌓은 부분으로서 이제 그 후에 보강한 부분, 또 이렇게 벽돌집으로 바꾼 그런 모습을 이제 건축의 변화, 시대에 따라서 건축이 어떻게 변화됐는지를 알 수 있는 또 그런 모습입니다.
이 모습을 보면 우리나라 전통적인 흙쌓기 방식, 이 갈대나 짚이나 이런 것을 넣고 흙을 붙이는, 이제 흙이 더 튼튼하게 붙어 있죠. 이제 여기는 여러 가지 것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. 짚도 있고 나무도 있고 갈대 같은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함께 섞여 있는 건데 참 중요한 문화 자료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옛날에 흙을 쌓고 벽을 바를 때 어떻게 했는가 하는 것을 잘 볼 수 있는 그런 형태죠. 이 안은 사제관입니다. 사제관이 그대로 남아있는데 참 특이한 것은 이제 뭐 마룻바닥이면서도 이제 여기가 나눠져 있는, 그러니까 아마 이쪽이 뭐 서재고 주방이고 뭐 그런 식이었지 않았나. 저쪽은 침실. 이제 특이한 것은 지금 구멍이 보이는데 밑으로 내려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지하실. 아마 물건도 거기에 보관을 하고 또 이제 숨을 때 혹시 이런 것이 필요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. 이런 구조가 좀 특이한 구조이죠. 그리고 지붕에, 아니 그 천장의 모습이나 이런 것을 보면 이것도 일제시대 그 무렵에 지어진 사제관이 아닐까 하는 추정을 해봅니다. 이 모습이. 그리고 여러 골조가 잘 남아있는 것이 또 좋은 것이고 보존을 잘 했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.
여기가 그 화강암으로 지어진 창고입니다. 창고. 구호물자 창고죠. 바로 옆으로 호남선 철도가 지나가는데 거기에서 이제 구호물자를 내려서 여기다 옮겨놓고 이제 나눠주는 그런 곳이었는데 6.25 이후로 우리나라가 상당히 어려웠죠. 그때 전 세계에서 이제 구호물자가 오면 이제 나눠주는 그런 역할. 사실 이 시대의 한 모습인데 그 구호물자 창고를 <clears throat> 볼 수 있는 것은 여기밖에 없습니다. 다른 데는 다 없어졌죠. 사실 이런 것을 잘 보존하는 거, 시대상을 볼 수 있는 것으로서 아주 중요한 건물이죠. 저는 이제 안대동 성당에서 성당 건물, 사제관 건물, 뭐 복사 건물도 중요하지만 이 창고 건물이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 시대의 상을 볼 수 있잖아요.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뭔가 독특함, 특별함이 있는 것이죠. 이 창고 건물을 잘 보존해야 됩니다. 이 건물을 1955년 5월 30일에 지었다. 천주광생 1955 5월 30 이렇게 그 착공, 기공 뭐 이런 것이 써 있고, 송나무 신부님이 있을 때 지었다고 하는 내용이 이제 그 문 위쪽으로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. 이 창고 안쪽의 모습입니다. 그냥 뭐 뭔가를 이렇게 쌓기 위해서 막 지은 그 창고 모습으로 보이는데, 참 독특한 것은 이 천장에 있습니다. 이 세멘트 공사를 하면서 이제 세멘트가 잘 붙게 하기 위해서 사용한 그 종이들, 그것이 그대로 남아 있어요. 근데 그게 세멘트 포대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디서 온 세멘트인지 그게 다 이름이 써 있어요. 참 이것이 하찮게 보일 수 있겠지만 당시에 어떤 시멘트를 썼나, 어떻게 했나, 이걸 잘 볼 수 있는 참 특별한 자료들입니다. 저거 없어지지 않도록 잘 보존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
여기는 복사집, 그러니까 신부님을 도와서 성당에 일을 하는, 그리고 신부님이 이제 공소 판공을 나갈 때 같이 다니는 그런 복사가 살던 집이라고 해요. 근데 이 안에는 아주 이제 특별한 것이 또 있습니다. 이 벽장, 뭐 평소 때 물건도 넣어놓고 뭐 이불 넣어놓고 여러 가지도 넣어놓겠죠. 근데 이 벽장이 옛날 집들에는 거의 다 있었죠. 근데 지금 이제 집이 다 개량되고 이제 서양식으로 다 되면서 이런 벽장을 찾아보기 어렵습니다. 근데 여기에 이게 남아 있어요. 옛날 선교사 신부님들이 공소 판공을 나가서 미사를 드릴 때 이제 바티칸 공의회 이전에는 지금처럼 제대가 앞으로 나와 있지 않고 이제 벽 쪽에 붙어 있는 제대를 사용했는데 없잖아요. 그런데 우리나라 집안에 있는 이 벽장, 여기가 그걸 하기, 미사하기에 아주 좋은 장소였다는 거죠. 그래서 평소 때는 이렇게 닫혀져 있는데 이제 열어놓고 여기에다가 그 미사 도구를 차립니다. 차리고 이렇게 서서 미사를 드리는 것이죠. 아주 예전에는 앉아서 미사를 드릴 수 없었고 미사를 서서 드렸는데 높이도 참 적당하죠. 이런 벽장을 볼 수 있는 곳 참 지금 많이 없어졌는데 이곳에 있다는 것, 이것도 참 중요한 문화유산입니다.